안녕하세요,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여러분, 땅 준비입니다. 내년 농사를 위한 준비. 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. 땅 만들기 작업이고요. 땅을 개량하는 작업입니다. 농약이나 비료를 아예 안 쓰고, 그리고 최대한 적게 쓰고, 그리고 화학농약은 진짜 안 쓰고, 가능한 한 우리 식물에서 채취된 것들, 살균제나 살충제는 그래도 조금 필요할 때 적절하게 쓰고, 요 정도의 자연농법을 하고 있는 채널입니다. 자, 땅을 좋게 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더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이미 제 땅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좋아요. 자, 좋은 땅 구별법은 땅 색깔이 황토색보단 거의 거무잡잡한 색이어야 된다. 그리고 물리적으로 이렇게 지렁이 분변토, 지렁이가 왔다 갔다 많이 해서 떼알 구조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좋은 땅이더라. 다 이렇게 몽글몽글 밟으면 쏙쏙 들어가는 아주 좋은 땅으로 이미 만들어져 있지만, 더욱더 아주 좋은 땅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매년 이렇게 다양한 땅속에 뿌리를 유기물을 박을 수 있는 식물들을 요맘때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많이 뿌리고요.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녹비로 또 멀칭으로 또 다양한 쓰고 있는 채널입니다. 자, 그래서 내년 땅 만들기 작업인데, 지금 이제 어떤 것들을 뿌려놨냐면, 여기 보세요. <laughs> 이것 중에 하나만 뿌리셔도 돼요. 저는 이제 다양한 영양분을 땅속에 집어넣으려고 다양한 걸 뿌린 것 뿐이고요. 여기에는 이제 잔디, 뿌렸고요. 그리고 자운영, 요 동글동글한 요 보라색 씨가 자운영이에요. 자운영. 그리고 클로버, 그리고 보리, 그리고 호밀, 이런 것들을 많이 뿌렸습니다. 네, 초점이 나가서 잘 안 보이네요. 자, 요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전체가 다 뿌렸고요. 제가 지금 제 채널 계속 보시는 분들은 뭐 자주 보셨던 풍경이지만, 저렇게 뒤에까지 이미 저쪽 끝에 벌써 한 10월 초에 뿌린 것들은 저렇게 많이 올라왔고, 이렇게요. 그리고 이제 이쪽은 여기 포도 화분을 이렇게 쫙 나눴었던 자리인데, 포도나무는 이제 하우스 위에, 하우스 안쪽으로 조금 집어넣어 놨고요. 이렇게 하우스 안쪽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 놨고, 이제 내년에 화분에서 계속 기를지 땅에서 엉기 심을지는 이제 판단을 하려고 할 거고, 지금 이제 얘네는 화분을 있었던 자리예요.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땅을 좋게 하기 위해서 뭐 제 채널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땅을 작게는 30에서 한 1m 정도 파시고요. 유기물, 나무 쪼가리라든가 나뭇잎이라든가 이런 거를 잔뜩 묻으셔도 돼요. 예, 제 채널에 있으니까 찾아보시고요. 그리고 그 땅을 파지 않고 땅속에 유기물을 넣는 방법은 식물의 뿌리입니다. 뿌리.
뿌리를 길러서 식물 뿌리가 깊이 들어가는 보리나 호밀 같은 애들, 뭐 자운영 같은 애들, 그리고 헤어리베치 저 다 뿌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쫙 다 뿌렸습니다. 뭐 조금 뿌린 정도가 아니고요, 이렇게 많이 뿌렸어요. 그래서 이게 완전 뭐 풀숲이 되겠죠. 이미 풀숲이지만. 그래서 얘네들의 영양소들이 땅속에 그득그득 쌓이고 포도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. 이 땅 자체가 한 200평 정도 넘는 것 같은데 여기 전체를 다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땅 만들 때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땅이 잘 만들어지면 어마어마하게 좋은 효과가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생산한 농산물을 드셔보시게 하고 싶은데 작년에 양이 많이 없어서 혹시 기회가 되면 이렇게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땅에서 생산된 거를 먹어 보시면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매력적인 맛이 납니다. 건강은 뭐 이루 말할 데가 없고요. 자, 이렇게 지금 쫙 뿌리고 물을 듬뿍 저 놓으시면 되세요. 그리고 하실 수 있으면 유기물 멀칭이나 얇은 흙으로 좀 덮어 놓으셔도 더 좋으시고요. 그냥 두셔도 돼요. 지금 이 상태는 뭐 햇볕이 가을 햇볕이라 그렇게 뜨겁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발화가 됩니다. <laughs> 지금 여기 보면 <laughs> 이렇게 유기물들 그냥 뜯어서 이렇게 대충 덮어 놓으셔도 돼요. 이렇게 <laughs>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농사 대충 지어도 됩니다. 이렇게만 하시면 아주 건강한 농산물, 맛있는 농산물, 그리고 자연을 살리는 농산물, 인간에게 좋은 농산물, 하나님이 주신 것 귀하게 누릴 수 있는 농사짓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물러갑니다. <laughs> 속전속결로 다다다다 얘기하고 가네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저 물러갑니다. 바이바이.